이거는 많은 선생님들이 어려워하시던데, 이제 바깥에서 했던 놀이를, 어, 이제 떠올리면서 교실에서 다시 이제 수업으로 진행하는 그런 문제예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예, 바깥에서 애들이 이제 나, 아, 바깥에 산책 나갔다가, 어, 옷이 이제 저 높이 이제 바람이 불어가, 불어가지고 나무 저 꼭대기에 이제 옷이 걸려서 이걸 어떻게 가져올 것인지.
네, 네네. 네, 네네. 음, 음, 네네.
이제 그래서 애, 애- 애들이 어, 옷을 이제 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가지고 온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교실에서 아, 다시 재현하면서 이제 학습 활동으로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예, 예.
아, 네.
옷을 어떻게 가지고 오지? 막 이런 거를 아이들이 이야기 나누기 하면서 이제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음, 거리를 좀 그 옷이 있는 데까지 거리를 재는 활동.
네네.
옷을 갖고 오려면 거리를 좀 어림해가지고 어 저기 어떻게 가서 어떻게 갖고 올 것인지 이런 얘기들을 좀 애들끼리 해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교실에서 비교 측정하는 활동으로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산책하면서 있었던 일을 애들하고 이야기 나누기를 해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다는 거예요.
네네. 음,
그래서 이거는 꼭 이 답이 아니더라도 어 이제 나무 위에 걸려 있는 옷을 가져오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지 조금 이 열린 답으로 써보시면 되는 문제예요.
음, 음.